어떤 소품이 잘못돼서 어떤 차질을 겪었던 일도 있을까요?
리어 할 때 그 준수 씨 주인공 그 준수 씨가 들고 다니는 왕홀이 있어요. 끝에 새가 달린 이렇게 긴 왕홀인데 그거를 약속되지 않은 액팅을 계속 하셨던 거죠.
예.
심취하셔가지고 연기에.
아, 애드립으로.
그래서 바닥에 던지셔서
던져버렸어요, 그걸?
그래서?
이게 뭐 완전히 기역자로 꺾인다거나 그런 식의 일이 있었는데
여분이 있었어요? 다행히?
그런 걸 항상 대비하고 실장님은 꼭 2개 이상 만들어라.
아, 다행이었네.
네.
저희가 기본적으로 소품을 만들다 보면 한두 개는 꼭 여유로 만들거든요.
애드립이었어요.
좋았어요. 좋았어요.
아, 근데 뭐가 깨졌나? 그랬더니 마지막에 이제 무대 나왔더니 갑자기 이제 그거 던지면 안 되는 거야. 그러더라고요. 죄송합니다. 네. 오늘 마지막이어서 또.
하나 만드는데 그래야 이게 이제 무대 올라가가지고 배우가 잘 사용하고 뭐 아무 사고 없이 잘 사용하고.
네.